아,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무빙입니다. 자, 오늘부터 해서 이제 신규 복귀 유저분들을 위한 여러가지 영상을 어, 준비를 제가 했는데요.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레이드인데요. 어, 파멸의 눈동자. 어, 요거 같은 경우 지금 일단 먼저 제가 공략을 해볼 텐데 그렇게까지 어렵진 않고요. 네, 예전에 하시다가 오신 분들은 어떻게 요즘 덱은 뭔지 상당히 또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잡아야 되는 이유, 파멸의 눈동자 같은 경우에는 어, 기본, 기본이죠. 모든 영웅의 기본이 되는 장비, 장비를 수급하기 위해서 잡는 건데요. 어, 일단은 바로 한번 영, 덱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덱입니다. 요즘에는 요렇게 많이 가요. 네, 굉장히 빨리 끝나거든요. 어, 눈 크게 뜨고 잘 보셔야 돼요. 자, 일단은 스피나입니다. 음, 스피나는 뭐 여기서도 쓰이고 갤리두스에서 쓰이는데 어, 무조건 키우셔야 돼요. 피브이 무조건 딜러입니다. 음, 필수 딜러. 어, 약속의 생반 이렇게 끼시고 용기의 치댐 나중에 이렇게 끼시면 되거든요. 음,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보석 주시면 되고, 음, 이렇게 전장, 어, 삼 호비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이렇게까지 잠재까지 해주시면 상당히 좋겠죠. 공격형 데미지 증가 같은 경우는 이제 갤리두스에 특화를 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했는데, 어, 크게 상관없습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스파이크, 어, 상태 이상 여기 좀 걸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스파이크 내지는 뭐 지크, 뭐 헤브니아, 뭐 카레론 요런 거 있는데 스파이크 같은 경우는 좀 가만히 있어요. 그래서 스파이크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소교, 소교 같은 경우에는 일단 아군 전체 마법력 백 퍼센트 증가, 요거 때문에 쓰는 겁니다.
소녀, 지키기 위해 싸울 거예요.
네, 마뎀증을 올리기 위한 버퍼죠, 버퍼. 자, 그리고 하영, 하영은 갤리두스에서 같이 쓰입니다.
승리의 드로브를 지키겠습니다.
굉장히 필수 영웅이에요. 음, 마법력을, 네, 증폭, 예, 레이드에서는 오십 퍼센트 추가 증폭까지 백 퍼센트 증폭, 요게 또 있고요. 음, 그리고 요거 삼 옵을 착용했을 때는 이렇게 치뎀까지 오르고요. 각성 게이지가 가득 차면은 피해량, 요거 때문에 이제 하영을 씁니다. 자, 그리고 루시, 루시는 뭐, 예, 약공 약댐, 음, 약데미지가 있어요. 유, 예, 육십 퍼센트 증가. 음, 자, 그리고 스킬 쓸 때 각성 게이지 회복, 요것도 은근히 꿀인 부분이 있거든요. 음, 요것도 있고, 그 다음에 요거 마뎀증, 어, 파멸의 눈동자가 마법형이에요. 그래가지고 마법형 데미지 증가 요거, 요거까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습니다. 자, 요 덱으로 해서 바로 갈 거예요. 펫은 유입니다. 유 육성.
건드리면 물어버린다.
초보분들은 무조건 유 육성을 목표로, 어, 펫 뽑기라든지 이런 걸 하셔야 돼요. 음, 무조건 필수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플레이어 스킬도 많이 또 궁금해 하시는데 플스까지 완벽하게 해드릴게요. 일단은 간단하게 어, 어, 칠십이랑 칠십 레벨, 그리고 구십 레벨 반경 내리는 거죠. 그 다음 백사십오 레벨 빼고는 전부 다 올리시면 됩니다. 음, 웬만하면은 약간씩 조금 더 조정하는 것도 뭐 요걸, 요걸로 하고 해도 되는데 솔직히 쉬워요. 많이 쉽고 편의성을 위해서 어, 이렇게 내리, 세 개만 내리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내리고 나머지는 다 올리시면 됩니다. 그렇게까지 디테일하게 안 짜도 돼요. 어, 그렇게까지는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자, 바로 가보죠. 자, 스킬 순서는 딱 요것만 기억하세요. 요대로만 쓰시면은 <laughs> 굉장히 빠르게 잡습니다. 일단 화영은 이 스킬 먼저 쓰시고, 그 다음에 요거 마법형의 영웅에 대한 데미지 증가, 요거 그 다음에 키시고요.
고결한 존재여, 저항력의 힘.
요게 각성 게이지 그 오르는 효과가 있다고 그랬죠? 하영 보세요. 하영 지금 요 정도인데 이걸 쓰면 찹니다. 이렇게 해서 요게 차겠죠? 그러면 또 굉장히 데미지가 오르겠죠? 요렇게 버프를 키고 공격을 하면 되는데요. 바로 공격하시면 돼요. 스파이크 때문에 안 보이죠? 화장이 안 보이죠? 이런 식으로 어, 요렇게 식으로 하시면 되거든요.
쓰러져간 넋이여.
각성기도 켜주시고 어려운 거 없죠, 여러분? 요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스킬 카운터 치죠. 스킬 세 개. 어, 뭐 요게 안 들어오면 요걸 위에 걸 하시면 되고요. 크게 상관없습니다. 스킬 다섯 방으로 마무리. 네, 요게 이제 요즘에 파멸 눈동자의 음, 굉장히 또 쉬운 점인데, 또 요걸 모르시면 또 생각보다 오래 걸리겠죠? 그래도 조금 빠르게 어, 이런 공략 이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 해서 영상을 일단 찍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이제 정리를 해드려야겠죠? 음, 자, 정리 갑니다. 자, 이게 정리를 또 했는데요. 네, 일단 출처는 무빙입니다. <laughs> 제가 다 했어요. 예. 일단 파멸 눈동자 잡아야 되는 이유, 왜 잡아야 되는지 알아야 되잖아요. 음, 공부를 왜 해야 되는지, 예? 일을 왜 해야 되는지 알아야지. 모든 영웅의 기본이 되는 장비를 수급하기 위해서, 혹은 장비 강화를 위해서, 재료를 얻기 위해서도 네, 가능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레이드를 꼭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덱, 어, 아까 보여드렸죠? 스피나, 하영, 루시, 소교, 스파이크, 이렇게 U, 펫은 U입니다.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요. 그다음 플레이어 스킬은 아까 칠십이랑 구십, 백사십오 아래로 내리고 나머지 위. 음, 뭐 세세하게 조금 더 위로 올리고 하는 것도 있긴 한데요. 크게 상관이 없겠죠? 왜냐? 바로 잡을 수 있으니까 빠른 속도로. 음, 요것만 편의성을 위해서 요것만 내리시고 나머지 올리시면 됩니다.
하영 스-, 어, 스킬 순서는 하영 위스킬, 루시 위스킬, 요거 두 개 뭐 크게 상관없겠죠? 음, 순서는 크게 상관없겠죠? 켜주시고 그 다음에 스피나 스킬 난사하면은 세 방만에, 음, 스피나 스킬 세 방, 그리고 버프 스킬 두 개, 총 다섯 개만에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요즘엔 잡아요, 여러분들. 이거 꼭 참고하시고, 어, 여러분들도 좀 이렇게 잘 잡으셨으면 좋겠네요. 예, 부금 요거예요. 예, 뭐 들렸나 모르겠네. 어, 자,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는 겔리도스, 여러분들이 또 많이 궁금해하시는 겔리도스 공략을 할 거니까 좋아요와 구독 꼭 누르셔야겠죠? 예, 안 누르면 못 봐요, 다음 공략. 예, 앞으로도 그 많은 신규 복귀 유저를 위한 영상을 제가 만들 건데, 여러분들 댓글에다가 또 뭐 보고 싶은 영상 이런 거 있으시면은 적어주시고, 음, 구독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네, 안녕.